두란노 바이블 칼리지와 함께하고 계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연 집사입니다. 아빠, 음란물 보는 게 죄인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음란물을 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엄마, 왜 하나님은 여자를 돕는 배필이라고 하셨나요? 남녀를 차별하시나요? 혹은 아빠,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 태어났나요? 또는 엄마, 남녀 성별이 바뀌기도 하는 건가요? 이런 질문들을 해왔을 때 뜻밖의 명쾌하게 성경적으로 대답해주기가 어렵더라는 양육자들의 호소가 있었습니다. 혹은 우리 아들이 지금 연애를 하겠다고 하는데 중학생이에요. 제가 어떻게 조언을 해야지 될까요? 라든가 지금 학교 성교육이 너무나 외설적으로 흐르고 있거나 반성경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막상 가정에서 성경적으로 교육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크리스찬 양육자도 많이 계십니다. 사실 그동안에 성경적인 성교육 강사 양성 과정이 오프라인으로 꾸준히 진행되어 왔었는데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분량이라도 온라인에서 개설을 할 생각이 없는가 질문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도 그 질문 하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시행할 수 있는 어, 정도의 양을 개강하게 되었습니다. 두란노 바이블 칼리지에서 구십 분 정도의 시간으로 육 주간의 코스를 개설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 대를 두고 있는 또는 곧 십 대가 될 자녀들을 두고 계신 많은 크리스찬 양육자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육 주간의 여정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은 질문들이 있으시죠? 같이 만나서 해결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